자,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부자 만들어드릴 일본에서 건너온, 이제 배 타고 건너온 봉선장입니다. 자, 오늘 주주님들 일단 지금 오늘 코스피가 이제 빠지고 이제 스닥이가 이제 코스닥, 스닥, 예, 올라가면서 좀 그래도 주가가 잘 버텨주는 상황이었고, 일단은 이제 이슈 먼저 체크해 볼게요. 루닛이 반대가 갑자기 오후장에 나왔는데 수급이 시작했는데, 자, 루닛 이제 동반진단 사업 나선 이후 정해진 미래 플러스 톱. 자, AI 기술력으로 잭팟. 자, 의사와 AI 힘 합치면 암 검진이 효율화. 루닛 해외 저널 게재됐다. 그리고 K제약바이오 글로벌 3대 암학회 AACR 2025 총출동. 자, 동반진단 사업 나선 이후, 자, 이제 말씀드렸던 지금 여기 동반진단을 하고 있는 뭡니까? 15개 글로벌 제약사와 공동 연구를 하고 있고 협업하고 있으면서 이제 공개된 게 아스트라제네카죠. 네, 이미 MOU를 체결했던 제넨텍. 그 외에도 웬만한 빅파마들 뭐 머크나, 예, 머크, 그리고 뭐 조슈, 다른 데 등등 저는 다이이치 일본까지도 생각하고 있다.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사례가 이제 세 가지가 있는데 EGFR, HER, TMB. 일단은 지금 EGFR, HI랑 여기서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루닛이 이미 같이 하고 있죠. 조슈와 아스트라제네카. 자, 그러면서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제 동반 진단을 선택한 건 동반 진단은 정해진 미래. 자, 이 표적 이제 치료할 때 이게 이제 어떤 이제 특정 이제 이제 <clears throat> 치료제로 이제 어떤 게 부합한지 이거에 대해서 이제 판단, 진단을 해주는 이게 이제 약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게 이게 바이오마커 기술이다. 루닛스코프가 갖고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로 키트루다, 머크와 타그리소, 아스트라제네카, 허셉틴 여기와 이미 다 뭡니까? 예, 다 지금 하고 있다 해봤었고, 이제 지금 계속 <clears throat> 결과가 나오고 있죠. 입증이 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미 이제 동반 진단은 이미 개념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동반 진단 왜 루닛인가, 패스 AI 앞서는 기술력. 기술력에 따지면은 딱 그냥 보면은, 자, 검사 정확도를 높였고 결과까지 3일 미만의 이런 뭡니까, 시간과 이제, 예, 정확도 이런 것들이 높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제 뭡니까, 돈 이제 급여 이제 치료에 대해서 효율성을 더 높이기 때문에 돈에 대한 걱정이 좀 더 줄어들기 때문에, 예, 말씀을 드리는 거고, 뭐 일단 21년도에 일단 비교된 것도 있지만 일단 지금 뭡니까? 여기에서 동반진단은 여기서 환자 치료 효율은 물론 치료 가능성도 확대한다. 그만큼 이제 입증이 되고 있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고, 그러면서 이미 이제 나온 입증한 결과에 대해서 지금 데이터가 나와 있다. 자, 그러면서 여기 나온 게 뭡니까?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뭡니까? 다이치 3개 개발했던 거를 이제 에너텍에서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앞설 수 있다는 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 이제 이슈 뭡니까? 의사와 AI가 합치면은 자, 암검진 효율화. 자, 이거는 뭐 이제 데이터 분석에 대해서 뭡니까? 이 영상 판독 근데 그래서 이미 뭡니까? AI가 무조건 판단을 내리지 않지만 이제 전문의와 이게 플러스 하면은 이거에 대한 정확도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고 더 환자에 대한 이제 환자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다. 입증이 됐다 말씀을 드렸었던 거죠. 그거에 대한 게 지금 게재됐다는 거고, 이게 이제 뭡니까? 이제 사람과 사람, 이 전문의 두 명과 사람과 이제 AI 했을 때 이쪽이 좀 더 효율성이 좋다는 거를 입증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뭡니까? 지금 이제 자, 이거 우리 주주님들 뭡니까? 지금 이제 제가 말씀드렸죠. 25일부터 30일까지 미국 텍사스에서 이제 이게 개최가 됩니다. 3대, 이제 미국 3대, 이제 세계 3대 암학회. 자, 이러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제약바이오주들이 뭡니까? 이런 이제 소프트웨어 기술 AI랑 기술들은 관세 영향도 잘 받지 않는 품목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뭡니까? 다시 제약바이오주들이 좀 더 반등이 나올 것이다. 특히 또 뭐가 있습니까? 비만 치료제, 비만 치료제 계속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슈되는 게 이제 암, 항암, 이제 암의 항암, 이제 이거에 대해서 지금 우리들이 이거에 대해서 같이 뭡니까? 이 대선과 이거와 같이 체크를 해야 된다. 요런 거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은 뭡니까? 분산 투자. 자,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린 거예요. 여기에 또 뭡니까? 지금 여기에 글씨 안, 이제 기업 이름이 안 나왔지만 루닛은 뭡니까? 여기서 참가를 하고 뭡니까? 여기서 아스트라제네카 공동 연구 결과를 발표한다. 이게 포인트, 이게 포인트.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지금 이렇게 수급이 이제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보시면 수급이 시작됐는데 여기 보면은 분모 보면은 지금 이제 오후 장부터 갑자기 이제 이때 이제 많이 마지막에 들어왔지만 계속 서서히 오르긴 했지만 지금 오전장에 좀 올랐던 그 자리에서 이제 오후에 갑자기 올랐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일단 지금 이렇게 크게는 아니지만 어쨌든 반등이 시작됐다는 거는 지금 다음 주부터 이제 크게 뭐냐, 이런 관세 전쟁에 대해서 뭡니까, 주가가 크게 흔들리지 않는 이상 지금 이제 우상향 패턴으로 올라갈 수 있다. 자, 신규분들은 자, 무조건 여기 5만원 밑에서 이제 갭상승 하더라도 지금 뭡니까, 27일 아스트라제네카와 이때까지만 요 날짜, 요 날을 디데이라 보시면 일단 기준으로 잡고 모아 가셔라 말씀드립니다. 지금 일단 조정이 왔지만 여기서 이제 고점에 물리신 분들, 7만원대 물리신 분들, 지금 전에 여기 6만원대 있으신 분도 지금은 이제 드디어 여기서 뭡니까, 물타기 평단가를 이제 물타기 5만원 아래에서 여기 라인, 이 라인 안에서만 이제 잡아가면 된다. 자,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어 주면은 다음 주에 여기서 박스권을 여기서 만들어 주면은 다음, 그리고 나서 이제 25일 그때 열릴 때 그때 하면서 아스트라제네카 하면서 반등에 한 번에 기둥이 한번 꽂힐 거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그때를 노리면 됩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그 동안 지금 뭐가 있습니까? 항상 정치 이슈, 그리고 관세, 이제 트럼프, 지금 전쟁이죠. 중국과 유럽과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뭡니까? 단기와 뭡니까? 단타 시기에 이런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 자, 이거에 대해서 제가 정리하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보시면서 잘 정보가 좋다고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이 다 지금 이 4월, 5월 어떻게 빠르게 해야지 CD를 늘리실 수 있냐, 수익을 볼 수 있냐. 자, 지금 이게 대선 일정입니다. 지금 다 이렇게 빠르게 타이트하게 지금 준비가 됐는데, 자, 일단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어차피 6월 초면 끝납니다. 6월 초. 6월 초면은 끝나기 때문에 이때는 노리는 게 아니라 지금 이 4월과 이 5월 중순까지를 노려야 된다. 5월 중순까지 웬만해서 수익을 다 어느 조금씩이라도 뭡니까? 단기와 뭡니까? 단타식으로 이렇게 빠르게 이제 소액으로, 왜냐 리스크가, 왜냐 급등락이 폭이 크니까 대응이 놓칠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본업도 있으니까 이런 100만 원이든 소액으로 200만 원이든 이렇게 해서 노려야 된다. 자, 누가 다 있습니까? 이제 이재명과 김문수가 있죠. 자, 지금 그리고 또 누가 있습니까? 한동훈과 이제 홍준표, 여기에 또 누가 있습니까? 안철수와 이제 안철수 후보가 있죠. 추후에 나올 겁니다. 아까 여기 일전에 나왔듯이 지금 이제 뭡니까? 여기서 이제 후보 선출을 하겠죠. 자, 그러면서 지금 뭡니까? 지금 이런 관련주들 지금 내용들 체크해 보면은, 자, 지금 그러니까 조기 대선 일정 아까 빡빡하다 그랬죠? 여기 나온 거. 그러기 때문에 지금 뭡니까?
계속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어떤 정책을 할 건지, 이것들 뭘 할 건지. 그러기 때문에 지금 뭐 계속 <clears throat> 여당과 야당이 싸우고 있는데, 지금 일단 중요한 거는 자, 일단은 불확실성 안정화 기대를 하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뭡니까? 관세가 풀렸다. 예, 관세가 좀 일단은 이제 이거에 대해서 <clears throat> 문제가 좀 어느 정도 일시적으로 해결이 됐기 때문에 일단 협상에 들어가는 거니까 지금 이거에서 좀 더 이제 지수 안정화가 돼가고 있다. 이거를 보실 수 있는 거고, 자, 그러기 때문에 지금 이 테마 장세 이미 왔어요. 이미 온 거기 때문에 이거를 저출산 관련, 주택정주 관련주, 일자리, 또 뭐가 있습니까? 그리고 이제 대민 건설 이제 관련주도 있잖아요. 예, 재민지원, 그리고 이제 세종시, 예, 세종시 이전, 이것들을 다 체크해야 된다. 우리 주주님들이 지금 이거에 대해서 여기에 따라서 지금 이제 말려드렸지만 추가적으로 또 뭐가 있냐면은 지금 자 21대 대선 인맥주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뭡니까? 대선 정책주, 자, 이것도 다들 아십니다. 그쵸? 이것들 뭐 이제 다들 아실 거예요. 자, 지금 AI 관련 이제 이재명 정책 관련해서 크라우드웍스, 또 뭐였습니까? 솔트룩스 등등이 있는데, 자, 이 크라우드웍스도 자, 이거에 지금 3연상 거의 갔죠. 3연상을 넘게 갔는데, 자, 이것도 말씀을 드리는 게 뭡니까? 이때가 언제입니까? 이때가 보시면은 금요일입니다. 금요일. 4월 4일 금요일인데, 저희는 4월 3일부터 이거를 계속 그 4월 초부터 저번 주부터 체크를 해드렸다. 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미리 타야 되는데, 추후에 이게 올라갔다가 여기 분명히 상승한 거를 메꿔서 조정이 올 겁니다. 오면은 여기서 상황 봐서 여기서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거고, 왜냐, 대선은 일단은 언제까지입니까? 5월까지입니다. 5월 말까지이기 때문에 아직 이게 한 번 가고 이런 대선 관련 정책 관련주들이 한 번으로 끝나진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한테 뭡니까? 지금 이 대선 이제 관세 수혜들이 기회다. 나 계속 기회가 생기고 있다. 이거를 포착을 하셔야 돼요, 우리 주님들. 그래서 뭐 같이 지금 분산 투자로 가져가야지만 우리 주님들이 지금 이 4월, 5월을 어떻게 이 기간 동안 시드를 늘려서 추후에 메인 종목들을 이것들을 기술주에 돌아왔을 때, 섹터가 여기로 돌아왔을 때 모아 여기서 수익 본 거를 모아가면서 여기서 비중을 늘리면서 슈팅을 여기서 반등 저점에서 모아가면서 평단가도 낮추고 고점에 물리신 분들 하면서 수익률을 더 높일 수 있다. 이렇게 굴려야 돼요, 지금 상황에서. 그렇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또 뭐가 있습니까? 지금 세종시 이전에서 계룡건설, 자, 계룡건설도 이거 보시면은 4월 7일입니다. 4월 7일. 4월 7일인데, 자, 이때죠. 이때 올라갈 때 이때 올려드렸습니다. 상승 이후 4월 7일 날. 자, 이런 게 뭡니까? 지금 국가제 이번 대선에 나오는 국가 정책들을 이제 시행하려고 하는 것도 있잖아요. 지금 뭡니까? 대선 후보들 이재명이든 이제 김문수든, 근데 일단 이재명의 파워 지지율이 제일 높고 당연히 아시다시피 그리고 김문수, 한동훈, 홍준표가 있잖아요. 여기 있는 종목들에 물려있는 이런 이제 각각의 당과 이제 개인들의 후보들의 정책 관련해가지고 물려있는 그런 이슈들이나 말들을 이제 인터뷰 말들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관련주들이 뜁니다. 그러면은 우리 주님들은 이렇게 올라갔다 빠지더라도 여기서 다시 잡고 이런 데에서 눌린 구간에서 들어가면은 어차피 걔네가 각자 후보가 미는 정책에 대해서는 또 한 번 이슈가 나와서 올라가기 때문에 한 번씩 튑니다. 지금 이런 불나방 종목을 솔직히 저도 좋아하진 않지만 이런 거를 리스크를 최소화해서 어떻게 소액으로 100만원 정도로만 계속 분산 투자를 해서 잡고 간다면은 뭡니까? 시드가 늘어난다. 자, 그거를 실시간으로 놓치지 않게 여기서 대응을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저출산, 그 다음에 이제 일자리 창출, 그 다음에 세종시, 이런 이제 전체적인 것들 큰 틀에 있는 것들을 우리들이 잡아야지만 수익을 볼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했던 이제 저출산 관련주. 자, 저출산 관련주 이거 세 종목을 다 드렸어요. 이거 4월 3일. 4월 3일 꿈비 이때면 이때죠. 이때 이 아래에서, 예? 보이십니까? 이런 바닥 구간에서 8,000 아래에서 잡아드렸다. 이것만 해도 지금 계속 상승세 유지 중이다. 근데 여기서 상승세 유지 중인데 이게 가다가 뭡니까? 제가 말씀드린 조정이 이 갭상승 한번 매끄러 올 때 한번 쏠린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또 언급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그러면서 이제 같이 했던 에르코스까지 지금 다 이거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저희가 주님한테 정보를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수혜, 이런 PDF 파일로 이제 탄핵 관련 이제 관세 관련해 가지고 자료, 그리고 또 뭡니까? 이런 이제 <clears throat> 앞으로의 전망, 정책 관련주, 그리고 일전에 나왔던 건 이제 원래 월 초에 나왔던 건데 1월에 나왔던데 여기에 지금 정책, 우리나라 경제 정책 방향이 어느 정도 뭡니까? 지금 이제 대선에 관련된 국가 정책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다. 겹치는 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을 다 예견해 볼 수가 있다. 예. 이런 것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오셔서 어떻게 이렇게 문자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문자로 인증을 받으시는 분들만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다. 여기서 말씀을 드리는 거야. 여기서 지금 2,000분이 있는데 많이들 오시면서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다. 자, 빨리 오셔서 이런 자료들 누가 공유해 줍니까? 이런 거. 예? 탄핵하고 나서 지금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주님한테 어떻게 무료로 100% 무료로 뭡니까? 제가 효도를 해드리고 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럼 주주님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모두 부자 되세요.